일 도가, 일 도가 백팔십 분의 파이고요. 파이가 백팔십 곱하기 일 도예요. 요거만 기억해요. 그럼 다 바꿀 수 있어요. 어? 여기 있는 것을 우리가 이걸 외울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엔간하면 외우는 건데 외우기 싫어도 문제 풀다 보면 외울 수밖에 없어요. 이게 다 요거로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삼십 도 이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돼요. 엔간한 건. 매번 못 바꾸니까 하다 보면 외워질 거야. 그럼 한번 해볼까요? 봐봐. 지금 이거는 연습할게요. 이거는 내가 그 다시 풀기 주면 어? 여기다가 좀 잘 연습 좀 해야 돼. 이게 제일 중요해. 이거, 이거 모르면 삼각함수가 안 돼요. 오케이? 봐봐. 그러면 해보세요. 그럼 백오 도를 바꿔봐. 봐봐. 그러면 일 번에서, 일 번에서 지금 백오 도를 바꾸는 거 맞죠? 근데 이럴 수도 있다. 야, 백오 도가요. 그 육십 더하기 사 분, 사십오 도죠. 바로 일단 해봐. 그럼 이거 봐봐. 이거는 뭐냐면 여기다가 백오, 백오 곱하든가. 그쵸? 여기다가 백오, 백오 곱하면 이 값이 지금 백팔십 분의 파이 곱하기 백오가 되는 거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러면 그냥 나눠요, 나눠. 나눠봐. 나누면 이게 어, 삼십육이고요. 이게 이십일이죠. 그럼 이게 십이고 칠 되는 거니까 얘는 그냥 십이 분의 칠 파이라고 쓰면 돼요. 맞네요. 할 수 있겠죠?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? 다시 그러면은 이 번이요. 이 번은 오분의 삼 파이죠. 그럼 파이 자리에다가 일 써요. 이거 쓰면 파이 자리에다가 백팔십 곱하기 일 도를 쓰면 약분해봐. 약분하면 요게 요렇게 죽어서 삼십육이죠? 그러면 얘는 백팔 도예요. 맞네요. 그쵸? 괜찮아요? 돼요? 그러면 다시 이건 다 해줄게요, 그냥. 봐봐. 그러면은 삼 번을 보시면 육분의 십일 파이죠? 파이 자리에다가 뭐 써요? 백팔십 곱하기 일 도를 써요. 그러면 약분하면 얘가 삼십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놈이 삼백삼십 도가 맞네요. 할 수 있죠? 괜찮죠? 그러면 이거 답은 뭐냐?
사 번.
사 번이에요.
그럼 사 번만 옳게 고쳐볼게요. 그럼 해봐. 그럼 사 번만 해보면 딴 거 안 하고 사 번만 답안 옳게 고쳐볼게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에서 사분의 오 파이죠. 그럼 파이 자리에다가 또 백팔십 곱하기 일 도를 쓰면요. 약분하는 게 요게 사십오죠. 그러면은 얼마지 이거?
마이너스 이백이십.
이백이십오죠. 그래서 이게 답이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도가 돼야 돼. 틀린 거예요. 할 수 있겠어? 바꾸는 거는 생소하지만 요거만 보면 되니까 어려운 건 아닌 겁니다. 연습으로 될 거고 암기로 될 거예요. 맞아? 어?